사랑하는 시흥동산교회 성도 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안에는 뭔가를 깊이 그리워하는 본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그립다고 생각하진 못했는데 실은 지금까지 그리워했다는 것을 발견할 때도 있습니다. 저는 부모님을 떠나 산 지가 꽤나 오래되었는데 얼마 전 미국에 사시던 저희 부모님이 영구 귀국하시면서 저희 집과 가까이 살게 되셨습니다. 지난 십 년간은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을 거의 먹어본 적이 없었는데 근래 들어서 어머니가 가까이 계시니까 반찬을 해서 가져다 주시곤 하시는데 하루는 집에서 밥을 먹는데 평상시와 다르지 않게 그냥 입에 넣었는데 그날따라 음식이 뭔가 다른 거예요, 느낌이. 그래서 아내에게 음식의 출처를 물어봤습니다. 직접 만든 것인지 아니면 어디 반찬 가게에서 산 것인지. 그런데 어머니가 가져다 주셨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러고 나서 생각하니까 어, 제가 어렸을 때 먹던 그 맛, 그 어머니의 손맛이 그대로 그 음식에서 느껴지는 것이죠. 세상 어디에도 없는 그 맛입니다. 어머니의 손맛, 어머니가 해주신 음식, 어, 저의 입안은 정확하게 그 맛을 기억하고 있었어요. 야, 어떻게 그때 그 맛이 입에서 그대로 기억이 나고 그대로 느껴질 수 있을까? 그것은 그 어머니의 아들이기 때문에 특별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신기한 경험인 것이죠. 그런데 어쩌면 그런 경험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경험되어지는 듯합니다. 한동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그 처음의 사랑, 그 설렘과 기쁨을 잊고 살다가, 그 신앙의 맛을 잊고 살다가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성령의 감동이 임할 때 우리는 예배자로서의 정체성이 다시 깨어나고 그때 처음 누렸던 그 기쁨과 열정이 다시 솟아날 때가 있는 것이죠. 음, 바라기는 우리 시흥동산교회 성도님들이 그때가 언제였든 이제 그 기억을 되찾고 그 기쁨과 그 맛을 되찾아서 더 성숙하고 더 열정적인 예배자가 되길 축복합니다. 아마도 우리들의 영혼은 그 맛을 기억하며 그 맛을 그리워하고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럼 오늘 이천이십일 년 칠월 십오일 목요일 시동을 위한 메시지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구 절의 말씀. 어, 여러분, 묵묵부답, 유구무언이라는 말이 있죠. 입은 있으나 말을 할 수 없는 상태. 아마도 오늘 말씀에서 이 세상의 우상들 또 이방신들이 그 상태에 처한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우상들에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희 우상들은 소송하라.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어, 이 우상놈들아, 억울하면 소송해. 어, 확실한 증거를 한번 보여봐 라는 거예요. 물론 하나님이 우상, 조각상에 불과한 것들한테 대답을 진짜로 기대한 것은 아니시겠지만 그만큼 그 존재를 증명해 보일 만한 능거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상들아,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우리에게 말해봐라. 너무 어렵냐? 그러면 지난 세월 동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아니? 뉴스는 보고 다니냐? 어, 너희 우상들이 말해준다면 우리가 잘 기억하고 있다가 어, 너희들이 말해준 대로 이루어지는지를 잘 보고 있을게. 어, 과거 일과 장래 일을 알게 하면 음, 인정하겠다. 신으로 인정하겠다. 그렇지만 이 우상 녀석들아, 신은커녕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고 너희가 하는 일들, 아니 너희랑 관계된 모든 일들 다 허망하고 또 너희 우상들을 선택한 자들은 다 가증하다. 결국 우상들의 허망함을 드러내면서 하고팠던 말은 방금 읽은 그 맨 마지막의 말, 우상을 택한 자들은 가증하니라, 그 말을 하고 싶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능력 많으신 하나님, 만유를 지으신 하나님을 두고 그 허망한 것을 선택했으니 이 질투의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들을 한심하고 가증하게 여기시겠습니까? 이십오 절을 보시면 하나님은 한 사람을 일으켜서 북방에서 오시겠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한 사람이란 바로 고레스를 말하는 것입니다. 해돋는 곳에서 그 먼 동쪽에서 그를 오게 하실 것이고 바벨론의 고관들을 토기장이가 진흙을 밟듯이 짓밟게 하실 것이다 말씀하고 있어요. 열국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이는 오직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아니, 이 세상이 어떻게 되려고 이러나. 아니, 요즘 젊은 것들이 하는 꼴들을 보니 나라의 미래가 어둡다, 암담하다 하는 생각들이요. 하지만 그런 생각은 백 년 전의 어른들한테도 천 년 전의 어른들한테도 동일하게 있었습니다. 어른들은 늘 젊은 세대를 보면서 다음을, 그 미래를 걱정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 걱정하던 다음 세대는 또 어른이 되어서 책임감 있게 그 세대를 이어갑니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세대에게 미래를 물려주죠. 걱정을 많이 하지만 가라앉았다가도 또 다시 회복하고 그러다가 또 망할 수도 있고 그런 흥망성쇠의 역사를 반복하는 것이 이 세상의 역사인 것입니다. 다만 그 모든 것을 누가 주관하고 있으며 누가 계획하고 있으며 누가 이끌어 가시는가?
오직 우리 여호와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아무도 미래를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시니 그 미래를 예견하여 그 소망과 기쁨의 소식을 전하는 자를 보내주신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부족한 눈으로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또 우리의 다음 세대를 바라보면서 한숨 쉬고 걱정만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간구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을 구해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고 우리의 자녀들이 또 우리의 교회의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그 영원한 하늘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가르치고 교육해야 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살아갈 세상에는 우상들이 더 크게 사람들의 삶을 지배할 것입니다. 돈, 권력, 쾌락, 명예, 그리고 그 밖의 모든 여러 가지 우상들이 화려하고 다양한 문화 속에 침투하여서 들어올 것입니다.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러운 것들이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해 될 거예요. 그렇지만 과연 그 모든 유혹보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신뢰하는 믿음을 더 크게 키워낼 수 있겠는가? 그런 눈에 보이는 것들에 마음을 빼앗기기 전에 하나님께 온 마음과 정성을 완전히 올려드릴 수 있겠는가? 모든 우상숭배의 근저에는 안정과 생존을 보장받으려는 불안감이 깔려 있습니다. 우상숭배가 해답이 아닌 것을 알면서도 당장 눈에 보이고 손에 빨리 쥘 수 있는 해답을 찾고자 하는 것이죠. 불안하니까. 욕망하는 것을 당장 손에 붙들고 있으면 안정과 생존이 보장받을 것 같은 착각이 듭니다. 그게 다 불안 속에서 생기는 착각이에요. 신앙은 그 불안과 싸워가는 것입니다. 인생의 참 주인, 역사의 주관자는 오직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그 신앙 고백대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인 것이죠. 하나님의 완전하신 주권과 그 신실한 사랑을 의지하여서 담대히 보좌 앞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그리고 또 우리의 다음 세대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아름다운 날을 허락하시고 또 우리가 아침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늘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이 모든 역사의 주관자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기억하고 나의 삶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며 모든 불안을 떨쳐내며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담대함과 믿음 가운데 이 어지러운 세상을 승리하며 이 세상의 수많은 유혹 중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넘어지지 아니하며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반드시 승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